문파고입니다. 이번에는 윈도우 이천 서버 한글판 알씨투 버전의 비닐을 뜯어보겠습니다. 이 씨피피는 과거 마이크로소프트가 윈도우 이천 사이트에서 팔았다는 사실입니다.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소비자 가격이 육만 원입니다. 왜냐하면 윈도우 이천이 기업용 운영체제였기 때문에 일반 사용자에게 베타 테스트를 하지 않았고 이렇게 Corporate Preview 프로그램을 통해 테스트를 했기 때문입니다. 참고로 한글 윈도우 이천의 씨피피는 공식적으로는 베타쓰리와 알씨투이며 베타투도 잡지를 통해 사진이 공개되었긴 합니다. 베타쓰리는 서버를 제외한 나머지는 구하기 어렵고 알씨투는 모든 에디션을 구할 수 있습니다. 베타쓰리를 가지고 계신 분은 연락 바랍니다. 제 손에는 다른 구성 없이 씨디만 달랑 있기 때문에 그닥 소개하는 것은 없지만 역시 씨디롬에 넣어봅시다. 정식 버전 빌드가 이일구오인데 알씨투는 이일이팔입니다. 거의 다 맞죠? 이때는 밀레니엄이 막 개발을 하던 시기인데 윈도우 이천 알씨투가 나왔을 때는 개발을 시작한 지 이 년이 지난 시점입니다. 거의 윈도우 구십팔이랑 개발 시기가 비슷했다는 얘기죠. 아무튼 티엠아이가 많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